현역 여자 우리 의사 선생님 중에서 가장 싸움 잘하는 예, 프로 복서십니다. 이게 진짜 스포츠 만화 같은 스토리네요. 예?
네.
프로 입문 4년차에 한국 챔피언이 되셨는데 좀 소감이 어떻습니까?
당연히 너무 기쁘고 이게 어느 한순간에 이뤄진 게 아니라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.
네.
이제 일하면서 운동하기 정말 힘들었는데 제가 노력한 만큼 더 소중하고 뿌듯한 것 같습니다.
와.
이제 이번에는 벨트까지 있었으니까 이제
그 벨트는 지금 어디 있어요?
지금 벨트 여기 어딘가에.
아, 있어요?
오늘 가져오셨어요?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네.
아, 서려경.
네.
아, 임찬미 선수와의 대결에서.
한번 다시 채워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그런가요?
네.
예.
네, 가운.
아. <laughs> 와. 아, 이게 의사 가운을 입으시고.
아,
아. <laughs>
야. 자세가, 아.
아니, 근데 자세가 딱 돼 있으시네요.
와.
아니, 근데 이게 저 오른손에 아직도 좀 이렇게 멍이 좀 있으시네요.
그러니까 지금 많이 붓기가 빠졌는데 경기 직후에 좀 멍이랑 붓기가 좀 심했는데 지금은 많이 빠졌.
가라앉으신 거예요.
네.
아, 이게 이제 글러브를 끼고 있는데도 사실 손이
이번에 좀 8라운드까지 가서 좀 정타가 많았거든요.
많아가지고, 아, 지금 벌써 이렇게 주먹이. <laughs> 예. 아니, 그 이번 경기를 포함해서 총 4KO. 그러니까 이제 사실 굉장히 말 그대로 빤지력이 있으신 거예요. 이게 이제 KO 전적이 그렇죠.
왜냐면은 7전에 4KO면은 5할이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혹시 그 KO 딱 시켰을 때 그 느낌이 옵니까?
네. 그냥 쩍한 소리가 조금 느낌이 있었어요.
이거는 됐다.
네.
제대로 들어갔다.
예전에 그 김광선 관장님 뵀을 때 복싱으로 날아다니는 파리랑 벌을 잡는다고 하셨거든요.
아, 그 정도로 스피드가, 그죠?
아니, 그 정도로 스피드가 있다.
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서울 88 올림픽 복싱에서 금메달 딴 김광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럼 혹시 이 정도 스피드면 관장님 혹시 날아가는 파리도 이렇게 잡지 않습니까?
또 오면 툭 때리고 어떻게 알았어요? 파리가 많이 올 때 새도 복싱 했더니 파리가 다 떨어져.
<laughs> 나도 모르게 그런 반사신경.
잡으셨대요?
아니, 본인께서는 이제 보이면은 이제 쓱 해가지고 이제
아! 저는 벌레는 못 잡는데 경기 준비할 때 물건을 바닥에 떨어뜨리는 법이 없어요.
예.
그러니까 떨어뜨릴 것 같으면 다 잡아요. 그런 걸 제가 느꼈어요. <laughs> 진짜 바닥에
나도 모르게
그 게임 잘하시겠네.
떨어뜨리는 법이 없어요.
여기 위에 봉 달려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또
안 해봤는데 잘할 것 같아요. 경기 진짜 직전에는 이런 뭐라 해야지? 그런 감각이 진짜 살아있어서 떨어질 것 같으면 다 잡습니다.
살아있어서. 아, 진짜 그 정도로 내가.
진짜 빠르네.
아, 왜냐면 이게 반사신경하고 굉장히 좀 밀접한 연관이 있거든요.
제가 그걸 느꼈어요.
느껴요?
그 복싱을 좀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된 건가요?
네, 시작하게 된 것은 제가 원래 운동을 계속 좋아하니까 같이 일하시던 그 마취통증학과 선배님이 너 내가 지금 체육관 다니고 있는데 하면 잘할 것 같다 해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어요.
그러니까 이제 본인도 복싱을 배우고 있는데 너도 한번 해봐라 했는데 지금 선생님은 챔피언이 되셨고 <laughs> 그 권유하신 선생님은
네. 네. 그냥 병원에서 일하고 계신 거예요.
아니라고.
<laughs>
<laughs> 원래 목표가 챔피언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.
네, 근데 뭐 선수 하려고 마음 먹었을 때는 거의 아, 챔피언까지 해야겠다.
와. 근데 주변에서 좀 말리지 않았을까요? 이제 주변 동료분들, 야, 적당히 해.
약간 취미까지는 좋은데.
지금 네가 할 일이 얼만데.
그냥 여자애가 얼굴 다치게 뭐하냐. 네가 운동만 하는 애들을 이길 수 있을 것 같냐.
그렇지, 그렇지. 아, 왜냐면 진짜 하루 종일 진짜 운동만 하시는 분을 사실 직업을 갖고 있으면서 이걸로 이긴다라는 거 이거 사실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?
그렇죠.
근데 저도 사실 운동량만큼은 그분들한테 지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.
야, 원래 어릴 적부터 타고난 어떤 승부욕 같은 게 좀 있으셨나요?
아, 저는 지는 걸 싫어하는 편입니다.
아, 그러니까 학창시절 공부도.
네, 공부도 1등 하는 거를 1등 해야지 이런 승부욕이 있어서 아마 더 잘하지 않았나.
아, 이게 승부욕이.
그러니까 이런 게 없으면은 뭐 이게 되겠어요? 누가 시켜서 되겠어요?
네, 맞습니다.
네.
근데 그것까지 감안하신 거예요? 진료받을 때 내가 눈이 퉁퉁 부은 상태로 한쪽 눈이 소위 말해서 밤탱이가 돼서 그것도 감안하신 거 아니에요?
그렇진 않은데 이제 신생아들이라 이제 모릅니다.
아.
너무 귀여워. <laughs> 먹는 거랑 괜찮죠?
이게 현역 의사 선생님이시잖아요. 이게 진짜 챔피언 타이틀을 땄다는 거 이게 어떻게 아무리 내가 노력을 했다 그래도 이게 병행이 가능합니까? 스케줄이 어떻게 됩니까? 이게 가능합니까?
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을 해서 회진 돌고 뭐 컨퍼런스 논문 쓰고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
Amniotic fluid 때문에 아기가 숨을 못 쉬고 있는지 확인을 해서.
이제 퇴근해서 운동을 가면은 이게 다른 막 진이 빠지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이제 해야 되니까.
거의 그 뭐 근무 끝나고 매일매일 그렇게 하신 거예요?
근데 이제 당직 서는 날은 못 하고 당직 없는 날은 갈 수 있는 날은 다 거의 다 갔던 것 같습니다.
와.
특히 작년 1년은 진짜 너무 힘든 지옥 같은 시간이었는데 복싱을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챔피언이 되겠다는 목표가 있어서 좋아서 하니까 아마 그런 게 가능하지 않나.
이야. 아니 이게 단박에 뭔가 복싱의 매력에 좀 빠진 계기가 있습니까?
사실 병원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푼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격하게 막 그냥 숨이 턱 밑까지 차고.
네, 땀 빼고 이런.
아, 원래 스트레스를 뭘로 좀 푸셨어요? 복싱을 하시기 전에는.
엄마가 싫어하는데 술로 주로 풀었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
아, 술. 저도 네.
술을
아, 좋아요.
네.
좀 잘 드시는 편입니까?
좋아하고, 네. 근데 요새는 선수하면서 다행히 많이 줄었습니다.
지금도 요즘도 좀 술을 많이 좀 줄었어요.
네.
그럼에도 그래도 가끔씩은 뭐. 예, 예.
가끔씩은 내 친구
예전에는 많이 먹을 때 한 어느 정도로 좀 드셨나요?
엄청 많이는 못 먹고 한 소주 두세 병 정도.
예. 두세 병.
오, 두세 병이면.
어우, 그러면은 진짜 굉장히 잘 드시는 거 아닙니까?